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제 남자 여자가 만나서 자손을 낳고, 이거는 섭리잖아. 자연의 섭리. 도리어 요즘은 뭐 시대가 변해서 독신주의가 많아서 뭐 두 부부가 만나서 아이를 안 낳는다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 분들도 많지만, 결혼 자체를 안고 내 인생 내가 즐기면서 살겠다 이런 분들도 이 시대가 변하다 보니까 시대에 따라 이제 자기 가치관이 많이 달라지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지만 인류가 존재한 인류가 존재하고 있는 한 우리가 사랑이라는 그 단어는 이성 간의 사랑이던, 제가 말하는 거는 남녀 간의 이성 간의 사랑이에요. 사랑이라는 것은 끝나지 않을 것 같아. 국경 너머로 어떻게 이 세상에 살 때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라는 진짜 희귀한 인연부터, 음, 아니면 음, 평생을 봐왔는데 친구같이 생각했는데 어느 날 남친이 되고 남편이 됐다는 인연부터, 그리고 또 이제 불륜 아니면 음, 우리가 정말 특이한 케이스, 음, 형제 말고 이복 동생이 됐던, 또 이렇게 사촌인데 너무 좋아서 다 부모 일가 친척을 배제하고 같이 사는 경우, 이렇게 어, 너무너무 우리가 어, 내놓고 말을 못해서 그렇지 정말로 눈을 찌푸리는 그런 사랑도 있는데, 그들은 진실이고 그들은 간절하기 때문에 어, 사이에 돌팔매질이 무섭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음, 이렇게 한 달을 점사를 보면 사랑 때문에 울고 웃는 분, 궁합 때문에 울고 웃는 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요즘은 궁합이 나쁘다 그래서 결혼을 않거나 헤어지거나 이런 분이 드물어요. 또 그게 특이현상이에요. 옛날 같으면 단명이라더라. 너 결혼하면 너 결혼하면 일부종사 못한다더라. 너 결혼하면 자식을 못 낳는다더라. 이 무속의 무당들의 말에 의해서 그 결정권들이 참 많았는데, 지금은 뭐 무식한 소리야. 그게 무당들이 참고가 안 되는 거야. 요즘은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자기들끼리 소통하고 자기들끼리 사랑을 한다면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남봄에도 너무 차이가 나고 오 부부마저 인연마저 이런 관계나 이런 지금 음, 현실적인 문제가 있더라도 배우자로 음, 만나서 자기들끼리 행복을 누리고 사는 케이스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제 궁합이 맞나요? 이런 걸로 연애운을 물어보지, 뭐 기본적인 거는 물어보지만 그게 뭐 팩트다, 그게 필수다 이런 건 아니에요. 어, 궁합이 맞고 안 맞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음, 결혼을 할 때에 남자가 왔을 때 연애 운을 볼 때에 잘, 잘 살아요, 못 살아요. 오래 살아요가 잘 살아요가 아니라 돈을 얼마나 목, 목표가 우리가 돈을 얼마나 벌면서 재물복이 얼마나 둘이 만났을 때 재물이 얼마나 모아지겠느냐, 이런 식의 점사가 참 많아요. 이게 시대에 우리는 그러잖아. 건강하냐, 해로할 수 있냐, 뭐. 그런데 요즘 젊은 이들은 와서 우리 둘이 살아도 힘들지, 힘드냐 안 힘드냐 이런 게 관심사야. 직업을 오래 갖고 있느냐, 내가 또 다른 직업으로 갈 거냐, 아니면 우리들이 사업을 해서 뭔가를 만드느냐. 자기들의 이상을 쫓는 경제적인 관념에 포커스를 맞추고 점을 보지, 이 사람하고 나하고 뭐 부부 문제, 뭐 부모 문제, 또 애정 문제 이런 거는 이미 정해져 왔기 때문에 보지 않는데, 단 어떤 분들이 궁합이라고 애정운을 더 보냐, 이거는 뭐냐면은 한번 실패를 했거나 돌식남, 돌식녀, 아니면은 어, 그 가정이 이제 파괴될 때까지, 아니면 이혼 직전날까지 기다려, 기다리고 있는 거야. 한쪽에서 기다리고 있을 때 그때는 궁합을 봐서 뭐 문제점이 있으면 풀고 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또 사별을 했거나 이별을 했던 그런 음, 환경적인 문제, 예, 자기의 음, 그런 문제에 대해 있는 분들은 이제 알아, 아는 거야. 살아보니까 돈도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로 맞는 것은 그 배우자와 나의 성격이나 마인드나 생각이 같을 때 가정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궁합이라는 것은 이제 속궁합도 물론 중요해. 결혼해서 속궁합이 맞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거야. 우리가 잠자리를 말하는 거야. 아무리 행복하고 직위가 있고 돈이 많아도 이렇게 잠자리에 맞지 않으면 또 부부가 많이 헤어지게 되더라고. 그래서 이미 이제 결혼까지 생각한다면 요즘은 뭐 애로 혼수로 갖고 가는 시대니까 뭐 이런 개념, 이성, 성적인 개념 뭐 이런 것들이 많이 그렇게 한다면 촌스럽다고 하잖아, 도리어. 그런 시대라서 이제 그런 것은 뭐 이제 본인들이 알고 가기 때문에 이제 하는데, 그래도 한번 실패를 했다거나 배우자하고 이별이 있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지금은 좋으나 살았을 때 성격의 문제나 누구의 이제 이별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조금 살아봤던 사람들은 그거에 포커스를 맞추고, 요즘 젊은이들은 우리 둘이 만나서 얼마나 지위나 금전을 놓고 살을까, 이게 좀 많이 달라졌다고 생각해. 이제 제가 이제 이 길을 쭉 강사님 몇 번 변하면서 왔는데 이 점사 내용도 시대에 따라서 많이 와야가 되고 변화가 됐다고. 연애점사 운도 그래. 그러고 또 이제 뭐가 있냐면 나이 차이가 중요하지 않아. <laughs> 위에로 연상이 뭐 몇 살이 더 많던 아래로 더 몇 살이 적던 나이 차이 같은 건 옛날에는 그런 것도 많이 따졌는데 지금은 나이 차이도 많이 따지지도 않고, 특히 제일 쿨한 것은 제가 뭐였냐면은 그 집안을 보고 뭐 이 사람 학벌을 보고 이 사람 뭐 재산을 보고 이런 거보다는 우리 둘이 뿅하고 맞으면은 음, 그런 것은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 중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어, 예를 들어서 소수고 다수가 그렇게 쿨한 배우자를 뭐 나 소통되고 생각이 비슷하고 그 다음에 성격이 맞고 이런 사람으로 주로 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엄마 때에 이제 오래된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마인드로 결혼에 이런 궁합을 보지 않는다는 게 지금 많이 변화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지금 음, 컨텐츠를 보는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 웬만하면 결혼시켜요. <laughs> 괜히 부모가 말린다 그래서 그 결혼이 안 이루어지는 않아. 도리어 저는 그렇게 말을 해. 냉장고 하나 안 사주고 조금 살을 풀든 조상이 합의를 하든 이렇게 해서 좀 보내라고, 어, 그렇게라고 하라고, 저거 무당이니까 그렇게 말을 하는데, 괜히 부모와 단절되면서 동기간과 단절되면서 어차피 가족이 되자는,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음, 그러더라고. 근데 제가 마지막으로 경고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어른들이 싫어하고 주변에서 많은 우려를 해서 간 결혼은 어, 결혼 생활이 길지가 못하든지 아니면 불화가 굉장히 많이 온다는 거. 그게 뭐 신적으로가 아니라 음, 이렇게 경험적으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 와서 보면은 그거는 정해져 있는 이치인 것 같아. 참고하십시오.